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오늘 알아볼 타입 첫 번째는 악타입입니다. 악타입은 악한 이미지가 강한 타입이죠. 그래서 본가에서도 악단 간부나 보스가 많이 씁니다. 일 세대와 이 세대의 로켓단 간부는 헬가와 델비를 쓰며 삼 세대 마그마단의 보스는 그라이나를, 아쿠아단의 보스는 그라이나와 샤크니아를 쓰죠. 사 세대 갤럭시단의 보스도 헬가, 푸푸니라, 돈크로우를, 오 세대 플라즈마단 역시 삼삼드레와 절각참을 사용하며 육 세대에서는 메가갸라도스와 돈크로우를 씁니다. 정말 강한 트레이너라면 좋아하는 포켓몬으로 이길 수 있어야 한다는 명대사를 남긴 카렌도 악타입을 다루는 사천왕 중에 하나죠. 포고에서는 에스퍼 전설이 꽤 많기 때문에 에스퍼를 찌르는 악타입 역시 덩달아서 많이 쓰입니다. 악은 견제폭과 반감 상성이 겹치기 때문에 상성의 이점을 살리기가 굉장히 좋은 타입인데 주로 다크라이나 마기라스가 쓰이죠. 선정 기준은 저번이랑 동일하고요. 레이드만 다루는 것도 동일합니다. 일단 지금 티어표는 대략 이 정도 되는데요. 일 티어에 다크라이, 일 점 오 티어에 마기라스와 삼삼드레가 있습니다. 먼저 일 티어부터 자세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는 다크라이, 악타입이며 딜 구십이 퍼센트에 내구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바크아웃과 섀도볼 혹은 악의 파동을 쓰고요. 악몽을 상징하는 사 세대의 환상으로서 악타입의 최고 강자입니다. 스킬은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데 환상이라 교환이 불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따라서 육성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섀도볼인가요? 악의 파동인가요? 하는 문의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일단 섀도볼은 백 위력, 악의 파동은 팔십인데 자속이 붙으니 실제로는 구십육으로 적용이 됩니다. 위력 자체는 섀도볼이 약간 높죠. delay는 둘 다 삼 초인데 데미지 윈도우가 차이가 납니다. 악의 파동 쪽이 데미지 윈도우가 빠른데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delay는 일단 차징을 누르면 끝날 때까지 못 움직이잖아요. 이 시간을 delay라고 얘기를 하고요. 데미지 윈도우는 차징을 누른다고 데미지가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약간의 delay가 있고요. 실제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시간을 데미지 윈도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체 delay는 삼 초로 동일하지만 섀도볼 쪽이 딜 들어가는 타이밍이 일 초 정도 늦습니다. 즉 다크라이가 고내구 포켓몬이 아니다 보니 섀도볼이 악의 파동에 비해 딜이 안 들어가고 죽을 위험이 조금 더 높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그냥 취향 따라 쓰시면 되겠고 실제 딜 차이는 섀도볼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높습니다. 그리고 피브이피까지 고려하면 악의 파동이 조금 낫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음 일 점 오 티어 보도록 할까요? 마기라스, 바위와 악타입이고 딜은 칠십육 퍼센트, 내구는 구십삼 퍼센트, 물기와 깨물어 부수기를 씁니다. 이제는 몰락한 과거의 강자죠. 내구는 높지만 딜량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이 흠이고 레이드에서 자주 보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그나마 높은 게 장점입니다. 첫 등장 땐 엄청 귀했던 포켓몬입니다. 레이드 나오며 접근성이 오르고 에버커뮤로 떨어뜨리기를 받으며 전성기를 누렸지만 거대 코뿌리가 나온 뒤부터 하락세를 타기 시작했죠. 다크라이가 나오면서 악타입 자리 뺏기고 테라키온 나오면서 바위타입 자리도 뺏기고 거대 코뿌리가 암석포 받으면서 관짝에 못질까지 당한 불쌍한 포켓몬입니다.
그림자 패치 이후 그림자 마기가 다크라이의 상위 호환이 되면 조금 희망이 생기긴 했는데요. 그림자 영상에서도 설명을 한번 했지만 교환이 불가능이라 고개치 얻기 힘들고 로또 삼 등보다 낮은 백 개체 획득률과 특정 이벤트 아니면 화풀이를 못 바꾼다는 점을 고려하여 마기처럼 성능이 크게 좋아지는 경우만 따로 언급하고 나머지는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또 다른 일 점 오 tier로 삼삼드레가 있는데 악 드래곤 타입으로 딜은 팔십 퍼센트, 내구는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물기와 악의 파동을 쓰는데요. 오 세대 육백 족인 삼삼드레는 육백 족치고는 능력치가 꽤 낮은 포켓몬입니다. 그래서 출시 이후 빛 한번 못 본 신세인데 어찌 보면 이게 마기보다 더 불쌍한 포켓몬이죠. 이제 나머지들인데 이 tier의 포푸니라와 조로아크, 이 점 오 tier의 헬가, 돈크로우, 악비아르, 절각참, 삼 tier의 앱솔이 있습니다. 가성비로는 헬가가 일 순위, 이 순위가 포푸니라와 돈크로우겠네요. 자, 이제 다음 타입으로 가볼게요. 원래대로라면 위에서 하나 밑에서 하나라 얼음이 와야 맞는데 견제폭이 겹치는 타입이다 보니 고스트를 먼저 넣게 되었습니다. 고스트는 유령을 상징하는 타입이죠. 유령답게 그림자에 숨어 노린다, 목숨을 빼앗기 위해 나타난다, 남자를 노려서 얼린다, 영혼을 먹는다, 어린애를 저세상으로 데려간다, 안에 혼이 차있다, 마비시켜서 팔천 미터 심해로 데려간다 등등 이게 전체 이용가가 맞나 싶을 정도로 무서운 도감 설명이 많습니다. 에스퍼 전설이 꽤나 많은지라 에스퍼를 찌르는 악타입과 함께 많이 쓰이는 타입인데요. 방어상성 같은 경우는 악타입에 비해서 조금 모자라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악과 고스트는 동일한 견제폭을 지니는데 고스트를 반감하고 에스퍼를 무효하는 악타입과 달리 고스트는 고스트에 약하며 에스퍼를 반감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상성은 악타입이 낮지만 악타입이 약한 벌레와 격투기술은 고스트가 반감이나 무효로 받기 때문에 상황 따라 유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뮤츠의 기합구슬이나 아머드 뮤츠의 폭발펀치가 있겠군요. 대략적인 tier표는 이렇게 됩니다. 몹이 그렇게 많은 타입은 아닙니다. 일 tier부터 보도록 할게요. 기라티나의 오리진폼 고스트 드래곤 타입으로 딜은 팔십오 퍼센트, 내구는 백육 퍼센트, 섀도크로와 섀도볼을 씁니다. 반물질을 다루는 사 세대 전설로서 준수한 딜량과 높은 내구성을 지녔고 마스터리그에서도 깡패인 완벽 그 자체인 포켓몬입니다. 따로 설명할 게 없을 정도네요. 또 다른 일 tier로는 샹델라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불 고스트 타입으로 딜은 구십사 퍼센트, 내구는 오십육 퍼센트, 병상천병과 섀도볼을 씁니다. 오 세대의 화력 깡패 중 하나로서 불타입에서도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는데요. 단점이라면 낮은 내구성이 문제겠네요. 일 점 오 tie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츠입니다. 에스퍼 타입이죠. 딜 팔십일 퍼센트, 내구 칠십팔 퍼센트, 사이코 커터와 섀도볼을 쓰는데요. 높은 공격력을 바탕으로 한 깡딜을 보여주는 포켓몬으로서 속성 통일이 안되는데 쓰이는 거의 유일한 포켓몬입니다. 섀도볼이 레거시인 게 단점이긴 하지만 에스퍼가 반감이기 때문에 상황 따라서 기라티나 수준의 성능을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딜량의 기준은 에스퍼 타입 공격 시이며 고스트 타입 공격 시에는 딜량이 팔십칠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팬텀은 고스트 독 타입인데요. 따라서 독 때문에 에스퍼의 약점을 찔립니다. 매우 낮은 내구성과 겹치다 보니 딜 넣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 점을 감안하여 팬텀은 티어가 영 점 오 단계 내려갔습니다. 고스트의 경우 애초에 몬스터 숫자도 적기 때문에 가성비로 쓸만한 포켓몬도 팬텀 정도가 전부네요. 이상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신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자개였습니다.